야, 날씨 좋다. 이제 조금 해가 뜨네. 자, 으아차차차. 모처럼 물낚시라고 짐을 다 때려 넣었더니 차가 한가득입니다. 와, 한번 가보자. 어, 여기 대나무도 있고 아주 분위기 좋네. 자, 아, 여기도 분위기가 좋은데 위에 나무가 걸려서 낚시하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. 저 옆으로. 자, 어우, 바로 세팅하시는 거예요? 어, 여기도 부들 사가 있어서 분위기 좋네.
딱, 딱 좋잖아?
어우,
이절이 요렇게 때리고 긴데 치고.
오케이. 물색도 괜찮고 뭔가 나올 것 같은데요?
어. 원래는 저쪽이 좋았는데, 아, 저기까지 가려면 힘들어.
음, 아, 이 정도만 해도 지금 분위기가 완전 저 반대쪽보다는 수심 한번 찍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수심 얼마 안 나와. 내가 봐도 도들 있는 거 보니까.
예. 거의 여긴 바닥이 다 보이는데?
어, 저기는 도들이 저렇게 있는 거 봐서는 나와야 일 미터나 미터 오십.
예.
그 정도밖에 안 될 거야.
저는 저 옆에서 세팅할게요, 형님. 자, 물가에 나올 것 자체만으로도 또 좋지만 아주 또 설레입니다. 아마 다들 비슷하실 거예요. 뭐 대편성하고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, 이런 또 과정이 낚시의 즐거움 중에 또 일부이기 때문에 아주 오늘 날씨도 따뜻하고 느낌 좋았습니다. 자, 일단 대편성을 다 완료했고, 자, 옳지, 됐다. 야, 이 유구대에서 한번 입질이 들어오면은 멋지겠는데. 자, 네, 반갑습니다. 동팔입니다. 자, 오늘은 근교가 아닌 약간 조금 멀리 당진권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여기 당진 신평면에 위치한 약간 중형 저수지인데요. 저도 여기는 뭐 조행기라든지 이런 것만 좀 보고 처음 한번 와봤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자리한 곳은 여기가 중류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지금 앞쪽에 왼편으로는 제방이 있고 제 우측으로는 이제 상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아까 이제 차 타고 들어오면서 보니까 저쪽 상류, 그 중류 그 사이에서 몇 분이 좀 하고 계셨는데요. 뭐 조과는 저도 확인은 못 해봤고 이제 막 철수하시는 분이 계셔서 한번 여쭤보니까 밤새 입질을 한 번도 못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일단 자리를 조금 둘러보다가 지금 제가 자리한 곳은 이 중류권 홈통 부분, 약간 왼편으로는 이제 수몰나무랑 그 줄풀들이 좀 사가 있고 또 우측으로는 또 이제 고사목들이 조금 있는데요. 여기는 제가 이제 반대편에서 보다가 이쪽 포인트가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약간 수초를 좀 껴있고 그래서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아서 이쪽에 한번 와봤습니다. 자, 지금 일단 대편성은 다 완료를 했는데요. 오늘은 총 열두 대, 조금 긴 대 위주로 폈습니다. 제일 왼쪽 사십 대부터 시작해서 제일 긴 대 육십오 대까지 총 열두 대 대편성을 했는데요. 보시면은 물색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뭐 일단 지금 시기 뭐 어느 정도 물색만 받쳐준다고 하면은 충분히 그래도 밤새 붕어 얼굴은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희망이 좀 있는데요. 물색이 뭐 옆에 논도, 논까지도 물색이 괜찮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바람이 좀 불면서 또 밤에 또 어떻게 조금 상황이 변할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햇볕도 오전에는 조금 안개가 꼈다가 오후 되면서 이제 햇볕도 많이 또 들어, 들어왔고, 이쪽이 지금 해를 정면으로 받고 있어서 아무래도 아침 나절 되면 해가 뒤편에서 뜨는 거라서 찌보고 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.
자, 지금 뭐 수심은 전체적으로 이 우측, 우측으로는 한 미터 이십, 그리고 이제 점차 낮아지는 그런 수심입니다. 이쪽 왼편은 약 한 팔십 정도, 그리고 가운데 한 미터 이십, 한 미터 이십에서 미터 오십 정도. 자, 일단 오늘 뭐 미끼는 전부 다 거의 지렁이 위주로 지금 준비를 했고, 한 세 대 정도는 약간 조금 저부력 채비를 한번 바꿔봤어요. 한 삼 그램, 삼 그램대 찌를 해서 한번 채비를 바꿔봤고, 거기에는 이제 옥수수, 옥수수를 좀 달아놨습니다. 자, 일단 <clears throat> 옆에 같이 온 형님이 있는데, 형님 포인트로 한번 넘어가서 한번 그쪽도 포인트를 좀 둘러보면서 이제 조금 이른 저녁 먹고 오늘 이곳 당진권 저수지에서 하루 일 박 낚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론을, 드론을 날려야겠다, 드론. 으아! 자, 그래도 긴데, 긴데에서 입질이 들어오면 참 좋겠는데. 으짜. 와, 지금 물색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물색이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저쪽에 보이실지 모르겠네요. 나무가 가려서. 자, 와, 이렇게 지금 제 포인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렇죠. 짜차차. 포인트가 이렇습니다, 지금. 와. 우라차. 자, 저기 옆에 형님 자리로 한번 가볼게요. 와, 바람 타니까 드는 것도 힘들어. 어? 아직 입질 없죠? 밥을 몇 시에 먹을까요? 밥을 몇 시에 먹을까? 아, 포인트 환상인데?
대를 든 상태에서, 든 상태에서 당겨서 더, 더 들어.
네. 네. 저도요?
대를 더 들어. 어. 더 주고 저 탄력만 땅 쳐, 그냥. 어. 날아가잖아. 그지? 편하지?
제가 항상 배를 많이 안 세워요.
어, 내, 내려버릇, 나도 지금 자꾸 내려버릇해서 자꾸 올리는 연습을 자꾸 하는 겨.
항상 올릴 각을 물어서 가져야 돼.
어. 이게, 이게 한 이 정도 이렇게 딱 붙이고 이 정도에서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렇게 땅, 그냥 이렇게 땅.
네.
저 초리대만 땅 친다고 생각하면 돼. 그럼 쭉 날아가더라고. 계속 독특대 오보대 갖고 연습은 하고 있어. 그래서 나도. 어, 딱 붙인 상태에서. 어, 그치. 그지?
근데 옆으로 틀어지는데?
그러니까 그 이제 그 조절을 딱 네가 던지고 싶은데 이제 생각을 딱 해야 돼. 그걸 던질 때. 여기다, 여기다 되도록 붙여야 이게 엘보가 안 와.
응, 응.
이게 자꾸 빼면은 엘보 와.
따로따로 있는 것 같긴 한데.
여기가 일찍 터지긴 터진다는데 여기도 빠르다고 그러더라고.
음,
딱 고기가 나오는 게 딴 데보다 좀 빠르다 그러더라고.
어떻게 먹더라?
그 재민이 형이 전화 와가지고 야, 초대지 거기가 여름 되면은 말풀로 쪄들어서 낚시 못하는데 아니냐 혹시.
어,
그래서 그건 잘 모르겠고요. 밥을 볶아본 거야?
네. 와이프 아침 아파트 똑같이. 좀 짤 수도 있어요?
응? 조금 짤 수도 있다고. 음.
여보세요? 수달이요? 어? 지금 나도 뭐가 한번 찌가 들어갔다가 확 올라왔는데 그게 수달인가? 입질인가 그러면? 그런가? 그럼 나 지금 방금 찌가 갑자기 없어졌어요. 그러다가 다시 올- 올라오길래 뭐지 싶어갖고 지금 딱 저긴데. 수달? <laughs> 수달 천연기념물 아니에요? 어, 와, 입질이 한 번이 없네. 아우, 아우, 힘들었다. 아, 아, 와, 자동빵도 안 없고 지금 그대로다. 아, 옥수수도 정말 그대로고. 아이고. 야, 밤새 아무 일이 없었습니다. 추워서 조금 자긴 했는데 이렇게 입질이 없을 줄이야. 아이고. 야, 너무하네. 아유, 입질도 없고 전혀. 자, 아무래도 지금 슬슬 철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어제 초저녁부터 조금 일찍 밥을 먹고 한 열두 시까지 찌를 좀 보다가 입질이 너무 없어서 한 네 시까지 좀 취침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일어나서 지금 이제 아침 열 시인데요. 미끼 전부 다 새 거로 교체해 놓고 뭐 찌를 보고 있는데도 확실히 아직은 조금 이른 편인 것 같아요. 뭐 물색도 어제보다 좀 더 맑아진 느낌이고, 뭐 블루길이라든지 잡어 전혀 뭐 입질이 없었습니다. 자, 지금 뭐 바람도 이제 터지고 슬슬 철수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직은 많이 좀 이른 것 같습니다. 참, 이 뭔가 붕어는 아직인데 꾼들은 뭔가 더 마음이 더 앞서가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늘 이곳 안 해본 이 또 포인트에서 해본다는 그 설레임을 가지고 하룻밤 낚시를 또 즐겼습니다. 비록 뭐 조과는 꽝이지만 그래도 또 새로운 포인트를 알아간다는 걸로 오늘 만족하고, 조금 더 이제 산란 시즌 슬슬 다가오니까 조만간 또 멋진 포인트에서 한번 붕어 낚시를 좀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야, 그래도 멋진 밤낚시의 찌올림 한번 조금 볼 수 있겠다 싶었던 그런 하룻밤이었는데 조금 많이 아쉽네요.